예. 예, 오늘은 어, 사도행전 십 장이에요. 사도행전 십 장. 십 장 전체인데 말씀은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로 잡았습니다. 그래도 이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되게 깁니다. 십 장 전체가 되게 길죠. <clears throat> 그 내용은 어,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어, 전도자 빌립 집사님이 이 사마리아를 전도하고 그리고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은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그 고넬료라는 그 사람에게 베드로 사도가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고넬료는 그 고넬료 가정과 그리고 고넬료가 거느리고 있던 그 부하들 중에 경건한 몇 사람들이 어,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은혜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는 그런 장면입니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아, 한 장면 중에 하나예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이스라엘에 머무르 있었잖아요. 유대인이라는 그 어, 편견과 선입견에 그 한정되고 묶여있던 그 복음의 그 벽이 무너지고 이방인인 고넬료를 통해서 이제 세계로 확장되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사실은 십 장 일 절을 보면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 당시 로마는 다신교를 섬기는 그 국가였어요. 이게 아무 신이나 많은 섬기는 유일신은 있을 수가 없어요. 다신교를 섬기는 그런 국가였고, 그리고 황제를 유일한 통치자로 그 숭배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가 이탈리아 로마 군대 백부장으로서 어떻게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로마의 군인으로서 유대인들의 그 기도 시간, 유대인들은 제삼 시, 육 시, 구 시 하루에 세 번은 꼭 기도합니다. 근데 이, 어, 백부장이, 어, 유대인들의 그 기도 시간 제구 시에, 어, 유일신 하나님께, 어, 기도하는 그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성경에 기록한 대로 경건하여서 많은 가난한 사람들과 필요한 사람들을 도우고 구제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매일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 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많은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어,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떻게 그런 신앙이 그에게 들어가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구제를 아주 좋아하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삶을 통해서 드리는 영적 예배가 삶에 있는 그런 사람이 고넬료였습니다. 그가 제구 시, 저 오후 세 시에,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세 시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와서 그의 구제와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천사가 전해줍니다. 그리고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라 라는 말씀을 줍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때 롯다에서 복음을 전하고 욥바에서 선행과 구제로 유명한 여제자 다비다를 살, 죽은 그 다비다를 살려내고 복음을 전하며 욥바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성령께서 이, 어, 가이사랴와 가까운 그곳에 베드로 사도를 준비시켜 놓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는 베드로도 늘 습관을 따라 제육 시 열두 시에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기도가 거의 무르익어갈 점에 너무 배가 고파서 점심을 먹으려 하는 중에 하늘이 열려요. 하늘이 열려서 열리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늘로부터 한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중에 각종 네발 달린 짐승과 그 기어다니는 동물들과 그리고 하늘에 나는 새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네가 이것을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유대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 무엇을 어, 먹지 말라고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이렇게 부정한 음식은 내가 먹을 수 없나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하늘에서 또 음성이 들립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먹을 수 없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했으니 먹으라 이렇게 말을 한 것이지요. 이 일이 세 번이나 계속 반복됐어요. 그리고 난 후에 그릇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베드로는 그 뒤에 이 환상이 무엇을 뜻하는지 늘 어, 깊은 생각이 잠겼어요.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clears throat> 그럴 때 고넬료가 어, 베드로를 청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들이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말씀을 주세요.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 이렇게 말씀을 주는 장면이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방인과 교제하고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이미 깨끗하게 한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는 그 지시를 따라서 그 부르심을 사양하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고넬료의 집에 그 장벽을 허물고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이방인의 벽이 허물어지게 됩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것, 이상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것. 첫 번째로 고넬료가 듣기 원했던 것은 그에게 부어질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 사도에게 전해라고 명하신 그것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 나아와야 합니다. 무엇을 듣고 알기를 원하십니까? 베드로 사도의 말이 아니라 목사님들이 전하는 목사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와야 하고 사람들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고 우리가 모여야 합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고넬료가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고넬료가 베드로를 청한 목적과 이유가 아주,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가 보고 싶어하고 내가 듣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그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베드로 사도에게 전하려고 한 그 말씀을, 그 명하신 그 모든 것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들려져야 하고 내가 들어야 하는 그 말씀, 그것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다 모여 있는 그 신령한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우리가 상상하게 됩니다. 마음과 영혼의 자세가 거룩하시고 절대 권능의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전적으로 순종하고 드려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나의 자유와 나의 모든 그 살아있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는 철저히 죽어지는 그 경건한 자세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사모하고 열망하는 그들의 그 마음의 밭이 잘 준비되어 있고 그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와 그, 그 사랑을 그 갈망하고 열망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부어지고 성령의 은혜와 사랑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이방인의 모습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저렇게 간절히 사모하는 모습이 있을 수 있는가 해서 삼십사 절과 오 절에 보면 그가 놀람에 말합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내가 깨달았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이라는 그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아니하시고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받으신다는 것을 그가 깨닫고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형식적인 위선적인 그 율법적인 유대인이나 그냥 교회만 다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경건은 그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가 하신 모든 말씀을 삶을 통해서 살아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러한 것들이 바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구원의 대상이 온 세상 사람들로 확, 확장이 되어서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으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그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베드로 사도가 전하는 말씀은 자기, 자기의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성령께서 부탁하신 그 말씀을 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만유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과 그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주의 종들에게 명하신 것은 그들의 입의 말이나 그의 마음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에 넣어주신 그 말씀을 증거하도록 요구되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만물의, 어, 만물과 모든 그 만민의 주가 되시며 유일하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십니다. 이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과 죄로 원수되어서 하나님과 도저히 가까이 갈 수 없는 엄청난 거리가 있고 깊은 그 계곡이 있는 그 인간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어, 화평케 하는 음, 것을 말씀합니다. 둘로 하나님과 인간과 나눠진 그 둘로 어, 둘의 그 사이에 담으시고 하나 되게 하시는 그런 복음이 바로 화평의 복음이고 예수님이 이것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복음은 나라와 인종과 남녀노소와 신분과 그 장벽의 모든 것들을 넘어서 차별이 없고 믿고 영접하는 어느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그 복음이 바로 화평의 복음이고 차별이 없는 복음입니다. 이 화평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베드로의 사명이고 그리고 주의 종들의 사명입니다. 삼십칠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베드로 사도가 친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고 경험한 사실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없고 주님을 만난 그 구원의 감격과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의 그 생명의 교제가 없고 영적인 전투와 싸움이 없고 천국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나에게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전하는 것은 갈, 그가 베드로 사도와 그리고 제자들과 형제자매들이 전했던 것은 바로 갈릴리를 중심으로 그 유대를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메시아의 모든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자 없이 방황하는 양과 같이 모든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마귀에 눌리고 그 악의 세력에 눌려서 고통하는 자들을 해방하여 자유를 주시고 각종 병에 실험, 실험하며 고통하는 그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죽은 자를 일으켜 세우시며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시고 죽은 영혼의 영생을 주셨다고 그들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말씀과 사역은 하나님이 주님 안에서 계셔서 성령의 권능으로 행하시는 진리 자체가 되심을 베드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증인은 목격자이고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그 경험한 역사적 사실을 의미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도 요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초부터 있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예수님의 부활하시어서 너희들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손을 내밀어 창자국과 못자국이 난 나의 손과 발을 만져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영은, 영은 뼈와 살이 없거니와 나는 뼈와 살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직접 만진 바 되고 직접 만진 그 예수님을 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에 증인이라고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합니다. 사도들과 제자들의 그 전도와 말씀 증거는 자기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기 땅에 오시고 오셨지만 죄인들이 달리하는 그 십자가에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달아서 죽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다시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그 사도들과 제자들과 형제자매들에게 미리 예수님께 부활하신 것을 미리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보이신 그 이유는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먼저 부르시는 것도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다른 사람들보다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포함해서 사도들에게 나타내시어 만진바 되시고 또 음식을 먹이시고 복음 증거의 사명을 주신 것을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심판주가 되시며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날의 심판주도 되심을 베드로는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구약의 모든 그 예언하신 그 약속의 그 성취가 되시고 믿고 영접하고 믿는 자 모든 자들에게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세 번째로 볼 것은 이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지바되고 경험하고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성령으로 어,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시고 믿는 자들에게 구원과 영생과 천국을 열어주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시다 하는 것을 증언할 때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내리심으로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 듣는 자에게 성령을 하나님께서 한량없이 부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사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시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선지자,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시다. 그걸 믿으면 너희들에게 영생과 구원이 임한다는 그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왔다고 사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사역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백성들의 대속하시고 심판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을 그 말씀으로 증거할 때 성령이 모든 듣는 사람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이 생기고 주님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에 바로 성령의 세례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가 저주할 자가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넬료의 가정과 그 하인들과 그리고 그 부하들 중에 아주 경건한 그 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을 보면 어, 할례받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도 똑같은 성령을 부어주심을 목격한 그 베드로와 베드로와 함께 온 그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어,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내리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나와 있던 오순절 다락방에 임하였던 그 성령과 똑같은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방언을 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어, 베드로는 이 확신을 가집니다. 의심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받았던 그 성령의 임하심이 저들에게도 임하는 것을 보고 이 복음이 유대인의 복음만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음인 것을 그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십일 장에 보면 그래서 예루살렘에 돌아가 이것을 선교 보고를 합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이 복음을 들을 때, 전하여 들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가운데 우리가 받았던 성령과 똑같이 임하였다는 것을 선교 보고를 하게 됩니다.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고 영접함으로 자신들에게 임하였던 성령 세례가 그들에게도 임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 베푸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이방인 고넬료와 그 하인들과 그 부하들에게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청하니라. 세례는 성령 세례를 받은 자, 즉 믿고 영접하여 구원을 얻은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세례입니다. 세례와 침례 자체, 그 행식 자체에 구원과 어, 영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는다고 구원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침례를 받는다고 내가 구원받은 것이 아닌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의 형식, 형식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님을 정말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이 나를 위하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되심을 내 마음으로 믿고 내가 입으로 시인하는 그 자체에 구원이 임하고 거기에 성령 세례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성령 세례 받은 자에게 침례와 세례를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 권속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된 것을 온 사람들 앞에 우리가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어, 세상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실 때 이 이스라엘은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 노예가 뭐 죄의 노예를 이야기하죠. 세상의 노예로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구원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광야로 빼내시어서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베풀었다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과 사 절에 말씀합니다. 형제라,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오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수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들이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그 구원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바다를 지나게 하실 때 구름과 어, 바다에서 세례를 어, 베푸신 것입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세례는 예수님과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옛목과 옛모습과 그 죄된 자아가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생명으로 내가 거듭날 때 예수님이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하심으로 합하여 연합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이 고백과 이 믿음이 있는 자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것을 듣기를 우리는 어, 바라고 사모해야 합니다. 나에게 그는 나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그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내가 들어야 하는 말씀, 내가 내게 들려줘야 하는 그 말씀을 우리는 늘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말씀, 우리에게 그 부탁하신 말씀을 우리가 복음을 전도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과 연합하여 하나 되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 가운데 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고넬료와 그 하인들과 가정과 그 부대 중에 경건한 몇 사람들에게, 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참으로 그 말씀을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듣고 그 믿고 영접할 때 성령이 하늘로부터 임하여 모든 듣는 사람들에게 성령 세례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예수의 그 말씀에, 예수의 복음에 우리가 늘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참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고넬료를 통하여 이제는 유대인들에게 묶여있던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그 복음이 온 세상으로 열려가고 확장되는 놀라운 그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참으로 이 시대에 크리스찬들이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 위해 도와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늘 생각하며 우리가 행함으로 모든 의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에 주님께서 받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함께 하시고 성령의 놀라우신 은총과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